모세 인생은 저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노예의 자식으로 태어나서 애굽의 양자로 갔고 40년 동안 애굽에 있다가 또 사람을 죽이는 실수를 통해서 미디안에 또 40년 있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또 40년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까지 인도한 지도자로 저와 여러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노예 시대와 또 구원받은, 하지만 그 구원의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절대 언약, 절대 사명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던 그 시간표, 그리고 호렙산 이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인도했던 것처럼 또 그 시간표가 반드시 우리에게도 이미 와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올 사람도 분명히 있지요. 중요한 것은 지금 내 자신에 대한, 내 인생에 대한 것을 어떻게 내가 편집, 설계, 디자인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편집, 설계, 디자인하고 있는 내 인생의 시작이 뭐냐? 내 인생의 시작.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그것이 확정되어지고 그것이 분명해질수록, 그것이 확정되어지고 그것이 분명해질수록 내 자신에 대한 평가가 달라집니다. 우리는 뭔가 성공을 이루고 또 이게 그 원하는 것을 하고 이제 이렇게 지나가야 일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성공자의 삶을 살기 전에, 성공 이전에 먼저 우리가 가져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내가 먼저 확인되어지지 않으면 결국은 뭡니까? 성공을 쫓아가게 되는, 내가 기대하는 것을 쫓아가게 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늘 부족한 것 같고 늘 못하는 것 같고 남들은 훨씬 잘하는 것 같고 뭔가 나는 이 뭡니까? 이게 손해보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이 계속 몰려오기 때문에 복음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모든 저주와 재앙을 깨서 벗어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내 상태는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벗어날 수가 없는, 그 속에서 나도 모르게 계속적으로 싸우고 갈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계속 연결되다 보니까 내가 지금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지, 기도를 잘하고 있는지, 또 뭔가 응답을 받고 있는지 이런 것이 크게 잘 보이지도 않고 잘 인정이 되지도 않고 되는 것 같은데 또 한 번 또 미끄러지면 또 안 되는 것 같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될 수밖에 없죠. 무엇보다 확인할 것은 내가 할 수 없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영적 문제 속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빠져나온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 분명하게 확인되어져야 돼요. 다시 말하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사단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끝냈구나. 이 부분이 내게 깊이 체험되어져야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걸 확인하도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때로는 문제도 허락하시고 사건도 허락하시고 때로는 환경도 어려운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막 힘들게 만들고 그것도 맞지만 그것보다도 내가 만들어 놓은 그 환경을 하나님이 허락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으로 절대 내가 빠져나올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예수님께서 내 모든 운명, 팔자, 재앙, 저주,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시고 나를 건져낸 하나님의 자녀, 신분, 배경이 됐구나. 이것이 실제로 내게 확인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냐? 그게 전부 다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자유가 있지요, 기쁨이 있지요, 응답이 있지요, 평안이 있지요, 감사가 있지요. 그리고 참 행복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맨날 어둡고 슬프고 억울하고 원통하고 답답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몰려왔다면 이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난 다음부터는 어떤 문제와 어떤 상황과 어떤 형편 속에서도 뭡니까? 실제적으로 내게 응답이 보이고 찬양하고 되고 감사가 일어나고 기쁨이 회복이 되고 내 삶의 평안이 보이고 계속적으로 하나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보일 수밖에 없는 종된 상태가 아닌 자유자의 축복을 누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 인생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게 됩니다. 아, 내 과거는 이렇게 살았구나. 우리 가정의 가문은 이랬구나. 우리 영적인 문제는 이랬구나. 영적 배경은 이랬구나. 그리고 실제적으로 내 상처가 이 상처 속에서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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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생각은 이랬구나 저랬구나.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꿰 맞춰져 가는 거죠. 그러면서 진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운명과 팔자에서 완전하게 빠져나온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틀림이 없구나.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고 나를 정말로 사랑하셔서 내 인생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해 오신 게 틀림이 없구나. 나는 절대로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이런 나를 나는 여러 가지 내 죄 문제와 여러 가지 것들이 걸려가지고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내 인생의 굴레에서 하나님 나를 건져내신 그 은혜가 틀림이 없구나 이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요, 실제적으로 내 삶에 대한 인정이 되고 내 가치에 대한 재평가가 되고 내 인생에 대한 감사가 회복될 수밖에 없죠. 그때부터는 여러분 달라집니다. 뭐가 달라집니까? 내 생각이 기도로 바뀌고 내 마음에 늘 뭔가 부족했던 것들이 없어져 버려요. 이게 부족한 것 같고 목마른 것 같고 뭔가 아쉬운 것 같고 그래도 복음 받았는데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라는 단어, 그래도 이건 있어야 되고 그래도 저건 해야 되고 그래도가 없어져 버려요. 복음이면 됩니다. 여기에 마침표가 딱 복음이 전부 다입니다. 복음 안에 다 있습니다. 복음이 능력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마음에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던 부정적인 거 이런 것들이요. 하나씩 하나씩. 어떨 때는 막 한꺼번에 없어지기도 하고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여기 하나씩 하나씩 뭐로 바뀝니까? 빛이 비치는, 어두움이 빛으로 빛을 비추사 어둠이 떠나가는 이런 역사들이 실제로 일어나기 때문에 내 삶 속에 드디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가 보여요? 아, 하나님이 이걸 이렇게 인도해 가시는구나. 아, 이 응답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체득이 되는 거죠. 체득. 그러다 보면은 매일매일의 삶을 그냥 보내지 않습니다. 매일매일의 삶을 그냥 보내지 않고요. 매일매일 삶 속에 응답이 있고 하나님 역사가 있는데 그걸 전부 편집하고 설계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아, 이게 이렇게 그냥 응답이 온 게 아니라 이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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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을 통해서 응답이 왔구나.
아, 내가 이렇게 예배가 회복됐더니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아, 내가 저때 잠시로 기도했는데 이게 이런 형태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응답이 왔구나. 이런 것들이 다 정리가 되기 시작해요. 그 사이에 내가 기도했고 응답받았고 요 사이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쭉 보여지면서 요 응답이 어떻게 왔고 왜 왔고, 그리고 나는 이게 올 줄 몰랐는데 하나님은 아, 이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셨구나. 이런 것들이 눈이 열려가면서 뭐가 되느냐? 실제 내 삶 속에 전체적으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응답들이 구석구석에서 이게 드러나기 시작해요. 드러나기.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찾아다니고 막 기도하고 응답받고 이게 아니고 나는 그냥 주님과 바라보는 집중의 상태에 있는데 그 응답들이 시간표에 맞게 꼭 필요할 때 이게 드러납니다. 드러나. 그러니까 이런 응답들이 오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그냥 지나가는 반복적인 게 될 수가 없죠. 이걸 기록을 했든 안 했든 여러분 실제로 하루하루가 쌓여가지고 뭡니까? 진짜 중요한 응답들을 놓치지 않는 건데 이런 것들을 내가 볼 수 있도록, 다른 사람에게 답을 줄 수 있도록, 아, 그게 이렇게 응답하고 저렇게 응답하고 그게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께서 쭉 흘러가시는, 성령이 쭉 인도해 가시는, 그리고 이게 왜 그 응답이 왔는지가 보여지는, 그냥 응답 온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무슨 행동을 했을 때, 이 행동이 왜 왔는지, 저 사람이 저 행동을 왜 했는지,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낙심했다면 저게 왜 낙심이 됐는지, 이런 것들이 그냥 보이는 게 아니고 그냥 짐작하거나 그냥 뭐 보이는 게 아니라 그 속에 감춰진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사람은 다 똑같으니까요. 형태는 다르고 삶의 방식은 달라도 근본은 다 똑같아요. 근본은. 성경에 그 얘기 아닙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게 사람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사람은 다 똑같다니까요. 로마서 7장, 8장 이 바울의 고백이 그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벗어날 수 없다. 그렇다면 오늘 모세의 요 인생의 3단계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 응답으로 오게 돼 있다.
동일하게. 지금 내가 어떤 시간표에 있는지만 보면 돼요. 모세가 입양되어져 애굽 생활을 할 때, 그리고 군인을 죽이고 난 다음에 40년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리고 뭡니까? 40년 은혜 받고 힘을 얻어 정말로 하나님 원하시는 절대 사명을 이루는 그 40년 생활, 그게 우리 인생하고 동일하게, 그 모세 인생이 아니고 내 인생도 동일하게. 그렇다면 지금 나는 어떤 단계 속에 있느냐, 그것만 보면 되잖아요. 지금 나는 어떤 단계 속에 있느냐. 그렇잖아요. 지금 내가 어떤 단계 속에 있느냐. 이것만 제대로 그게 기도요. 그게 응답이요. 그게 인도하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인생을 완벽하게 설계해 놓으셨잖아요. 완벽하게 하나님은 준비해 놓으셨잖아요. 완성시켜 놓으셨잖아요. 그러면 나는 내가 막 정취하기 위해서 막 이거보다 하나님이 완성해 놓으신 이 시간표 속에 나는 지금 나이가 10살이 됐든 30이 됐든 60이 됐든 내 시간표는 어디 있느냐는 거죠. 그게 기도의 사람이요. 그게 성령의 사람. 내가 10살인데 이 10살이요. 모세가 애굽에 출애굽시키는 그 축복의 영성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60인데 아직 노예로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육신적인 나이대에 맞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거보다도 더 내 인생의 이 3단계 속에서 내가 어디에 있느냐를 찾아내는 것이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알게 돼요. 뭐가 알게 돼요? 나를 절대로 내 인생이 무가치하게 의미 없게 지날 수가 없다는 걸 알게 돼요. 하나님이 절대 모세가 80년 걸리는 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 생활로 80년 생활했던 그것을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셔야 되잖아요. 왜? 모세가 80년 지나와야 되니까. 모세가 80년 동안 살아온 그 인생을, 아, 얘는 너무 늦어. 얘는 너무 늦으니까 갖다 버려야 돼. 다른 사람 세워야지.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차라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80년 동안 더 노예 생활에 감당이 안 되는 고통 속에서 있는 것 자체를 허용하시면서까지 하나님은 모세가 80세까지 와서 출애굽의 그 사명을 받아 40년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시간표를 하나님 모세를 허락하신 거예요. 그거는 모세를 위한 게 아니에요. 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출애굽을 맡길 사람이 모세밖에 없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에요. 나는 늘 안 되는 것 같아요. 못하는 것 같아요. 나는 여전히 뭔가 이렇게 아쉽고 뭔가 부족한 것처럼 보이고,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고 다른 사람을 쓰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는 사울왕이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사울왕은요, 여러분 언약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다윗이 어렸기 때문에 다윗이 왕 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서론으로 쓰셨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이 워낙 원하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요, 내가 사울왕처럼 이렇게 쓰다임 바꿔 버리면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거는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약 백성은 고쳐서라도 언약 백성이 회복되어져 치유하시고 회복되어져 하나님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그 정도의 가치가 있고 그 정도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준비되어져 있기를, 준비되어져 가기를, 준비되어져 하나님의 절대 사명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바꾸시고 응답해 가신단 말이에요. 착각을 자꾸 합니다. 내 같은 사람이 어떻게, 내 같은 놈이 어떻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꾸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같은 놈이 어떻게, 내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일이 안 되는 게 일이. 그거는 완전히 구원받지 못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3단계, 구원받았지만 노예 상태. 그렇죠. 아무것도 응답이 없는 것 같은 미디안 상태. 아무것도 응답 없는 것 같은데 거기서 모세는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잖아요. 어느 정도냐? 하나님의 절대 사명을 호렙산에서 맡길 만큼 그 시간표가 올 만큼 40년 동안, 심지어 이 목사님 말씀대로라면 창세기를 기록했다는 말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고 무능한 것처럼 보이고 가치 없는 것처럼 보이고, 근데 그때 뭐냐? 완전히 언약에 집중될 수밖에 없는 요 영적인 상태를 하나님 회복시켜 놓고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대면하게 만들고 뭡니까? 출애굽의 역사를 이룰 수 있다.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준비해 가시는 게 틀림이 없는데 응답이 없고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이 여러분 최고의 응답의 시간표예요. 그게 하나님 반드시 반드시 응답 주시고 역사하니까. 그래서 뭐 하도록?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전도 현장 회복하라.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전도 현장을 놓치면 다 놓친 거예요. 초대교회가 왜 실패합니까? 초대교회가 콘스탄틴이 기독교를 국교화시키면서 전도가 끊어져 버렸어요. 그게 1000년 갑니다. 1000년.
거기서 하나님이 마틴 루터를 통하여 종교개혁을 합니다. 그게 왜 실패합니까? 500년도 안 돼서 실패할 수밖에 없죠. 전도 끊어졌잖아요. 전도. 전도가 끊어지면 다 끝나는 거예요. 영성도 떨어지고 예배도 무너지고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기도 왜 합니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세를 출애굽을 두고 끝까지 인도해 가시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신 축복이 그거거든요. 내가 지금 모자란 것처럼 보이고 연약한 것처럼 보이고 안 되는 것처럼 보이고 그게 응답이에요. 뭐라고요? 오직 하라. 언약 확실하게 붙잡아. 진짜 내 가치를 언약 안에서 찾아. 내가 받은 축복이 언약 때문에 주어졌다는 사실을 깨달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모세처럼 호렙산의 그 축복 속에서 지도자가 되어서 내가 이스라엘 막 전도하고 이거 안 해도 돼요. 그거 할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의 절대 사명 속에 그게 교회를 통해 주어졌다면 내가 교회 안에 들어갑니다. 그렇잖아요. 꼭 내가 모세처럼 지도가 되어져 막 사람들 막 휘어잡고 막 전도운동 일어나고 막 이것 자체가만이 응답이 아니에요. 그게 교회가 하는 일에, 그렇잖아요. 교회가 하는 일에 내가 내 인생을 드릴 수 있다. 하나님의 전도운동, 우리 다락방 운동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내 인생을 드릴 수 있다. 렘넌트 운동에 내 인생을 조금이나마 드릴 수 있다. 그거 찾는 거예요. 절대 사명. 이면계약. 내가 꼭 전도자가 되어서 막 현장을 누비고 이거 자체를 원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 하나님의 전도운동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현장에서 실제로 생명 살리고 제자 찾는 그 귀한 응답을 교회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함께 가는 공동체입니다. 유기체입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잖아요. 그러니까 함께 이 유기체라는 말은 살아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살아있다는 말은 때로는 건강하기도 하고 때로는 아프기도 하고 계속 자라면서, 그죠? 그러니까 항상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전도 속에서 전도. 계속 운동해야 됩니다. 계속 운동하고 호흡하고 음식을 먹고 이게 전도가 굉장히 전도 중심이 되어져야 이 역사가 시작이 돼요. 안 그러면 병듭니다. 먹기만 먹고 운동 안 해보세요. 먹기만 먹고 못 사면 어떻게 됩니까? 못 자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내 혼자서 뭔가 은혜 받고 응답 받고 막 해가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축복은 대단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라 내 인생을 쭉 돌아보고 하나님이 완전하게 나를 축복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게 틀림이 없고 여기에 대한 확정을 가지시고 담대하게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시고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3단계를 돌아보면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인생의 완전한 가치를 발견하고 전무후무한 그 응답을 확인하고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 주신 그 은혜 속에 성령의 인도받으며 하나님 이 한 시대에 정말로 전도자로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전도운동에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미래가, 우리 후대가 드려질 수 있다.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